좋은 화요일 아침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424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24장입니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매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 사도행전 22장 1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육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겨놓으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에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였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아멘. 복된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78주년 광복절이기도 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 개인과 또 우리 가정, 우리 교회, 또 무엇보다 우리 나라, 하나님께서 지나간 시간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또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실까 한번 깊게 묵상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이 땅을 살아가라고 하는 인생의 이유와 목적, 이것을 분명하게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 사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뜻을 분명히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사는 삶은 그냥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부여받은 그 뜻을 이루기 위해 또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참 칭찬받을 뿐만 아니라 그 삶의 가치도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의 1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향한 뜻을 알려주시고 또 그가 그 뜻을 이해하고 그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말씀을 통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사도 바울은 사람들 앞에서 설교를 하면서 자신의 간증을 합니다. 자신의 출신 배경을 소개합니다. 우리 3절 말씀을 보면 자신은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그리고 가말리엘 문화에서 엄격한 율법의 교육을 받아서 그 어느 누구보다 경건한 사람으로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삶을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는 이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상 가운데 새로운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데 그것을 이해하지 못해서 우리 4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우리가 사실 이 사도 바울의 이전의 모습, 이 모습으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죠. 하나님에 대한 열심은 있지만 그 열심의 방향이 잘못되어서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사도 바울이 예전에 회심하기 전의 모습이 그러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가 어느 날 다메섹으로, 그때도 그리스도인을 그가 잡아오기 위해서 가는 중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큰 빛이 하늘로부터 그에게 비치고, 그리고 함께 갔던 사람들은 듣지는 못했지만 사울에게서 들려지는 분명한 음성, 그의 회심의 중요한 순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7절 말씀입니다. 땅에 엎드러져 그가 하늘로부터 나는 소리를 듣는데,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이 말은 사울에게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였지 않겠습니까? 도대체 이 소리의 주인이 누구이시길래 내가 당신을 박해한단 말입니까? 사도 바울이 이어서 얘기합니다. 주님, 누구시니까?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부활하신 예수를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만났습니다. 사울의 인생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기 전과 만나기 이후 완전히 달라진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는 여러 가지 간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 이러한 여러 가지 크고 작은 간증들이 있는데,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싶은 우리 삶의 중요한 간증거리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주를 만난 경험입니다. Before, after. 그러니까 어느 나의 시점에서 내가 주를 만나면서 또한 주 앞에서 내가 변화된 그 시점, 물론 사도 바울과처럼 드라마틱한 변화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도 있지만 그 시간을 정확하게 딱 우리가 콕 집어서 얘기할 수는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나를 변화시키는 터닝 포인트가 되는 그런 인생의 시기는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을 이해하고 이것을 깨닫게 되면 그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게 될까요? 우리 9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사울은 하늘에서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이 짧은 대화 속에 사울의 인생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사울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목적이 달라지게 됩니다. 10절 말씀을 보면 그 달라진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사울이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 그에게 있어서 주님 앞에 이제 내 삶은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나는 어떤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까? 어느 방향으로 살아가야 합니까? 라고 하는 것이 함축적으로 담긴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의 지나간 시간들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게 되면 우리 삶의 결정적인 포인트, 터닝 포인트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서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부르심 앞에 우리가 새로운 믿음의 결단이 필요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지 않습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며 마지막 죽음의 순간 후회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 후회하지 않고 그 마지막 그 임종을 맞이하는 사람이 있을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후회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쉬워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자신에게 주어진 뜻을, 그리고 자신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자 하시는 분명한 목적을 알고 그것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기울인 사람, 그 사람의 마지막은 어떠할까? 저는 사도 바울의 마지막의 모습이 어떠할까를 종종 상상해 보곤 합니다. 아마 그의 마지막 순간 그는 후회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주께서 내게 맡기신 사명을 나는 온전히 감내한, 그리고 완수한 그런 삶의 모습을 기억하며 마지막 주님 앞에 가지 않았을까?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주님은 이런 자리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인생에서 가장 축복된 사람, 가장 하나님 앞에서 복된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인생에서 후회가 없는 사람일 것입니다. 내 인생에서 이렇게 할 걸, 이렇게 했을 걸, 아쉬움, 모든 사람이 인간적으로 그런 후회감이 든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분명한 사명을 가지고 그 뜻을 쫓아간 사람은 마지막 순간 하나님, 주께서 내게 맡기신 그 일을 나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나는 정말 혼신의 힘을 기울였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주께서 맡기신 사명을 압니다. 그런데 문제는 거기에 혼신의 힘을 기울이지 못합니다. 적당히 합니다. 자신의 에너지의 일부만 합니다. 마치 그것만 가지고 잘한 것처럼. 그런데 사도 바울의 참 놀라운 하나님 앞에서의 장점 가운데 하나는 그는 삶을 변화하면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서 혼신의 힘을 기울여 할 수 있는 100%, 120%의 힘을 기울여 그 길을 걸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사도행전에 사도 바울의 행적을 보면서 그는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과 핍박을 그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께서 주신 그 사명을 끝까지 그는 이어가기 있는 것이 그의 삶의 목적이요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이 박해자 사울을 부르셨는가? 왜 박해자 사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셨는가? 사람은 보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은 그의 중심을 보셨던 것입니다. 그가 결단하기만 하면, 그가 하나님 앞에서 돌아서기만 하면, 그가 이전에 받았던 엄격한 교육과 자신의 열심과 그리고 진리 앞에서 모든 것을 쏟을 수 있는 그 중심의 마음을 주님 보셨기에 방향이 조금만 바뀌어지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서 놀라운 삶의 변화로 그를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 주님은 아시고 그를 부르신 것입니다. 오늘 사울의 이 놀라운 변화를 통해 하나님은 한 사람의 변화가 우리 초대교회 그리고 이 기독교 역사를 바꾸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처음부터 크게 일하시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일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는 한 사람의 변화가 얼마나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지 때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리고 상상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본다면 내 한 사람의 변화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놀라운 은혜 역사를 이루어갈지, 내 한 사람의 변화가 우리 가정에 어떤 선한 영향력을 끼쳐갈지, 우리 한 사람의 변화가 우리 공동체 또 하나님께 주시는 사회관계 속에서 어떤 일을 이루어갈지. 오늘 우리가 78주년 광복절인데 우리 이 광복절을 맞이하며 참 수많은 사람들의 헌신과 수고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남양주에 가면 이석영 씨를 기리는 기념 도서관이 있습니다. 저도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뉴미디어 도서관이라고 해서요. 굉장히 잘 해놓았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인생의 행적을 잠시 소개한 글을 보았는데 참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 이 집안이 굉장히 돈이 많은 집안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라의 해방을 위해, 광복을 위해 자신의 재산을 다 독립자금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 당시 자신이 헌신한 돈이 요즘 시가로 얘기하면 거의 한 600억 이상이 되는 돈. 그런데 문제는 자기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집안의 형제들이 다 했습니다.
좀 더 확대해서 좀 얘기를 한다면 요즘으로 얘기하면 거의 한 조 단위에 이를 정도의 돈을 이 광복을 위해서 바쳤습니다. 그런데 이 형제들은 어떤 삶을 보냈느냐? 그냥 이국 땅에서 쓸쓸히 죽어갔습니다. 아무 사람에게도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채 죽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후손들이 그의 행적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의 수고와 헌신과 땀을 통해서 이 나라가 참 이러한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초를 놓았다는 것을 알고 그 시에서 그를 기리는 도서관을 만든 것을 보았습니다. 사실 우리가 78주년 광복절 이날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 주신 은혜 복을 생각하지만 여러분, 이 은혜 복을 우리가 누리기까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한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자신들의 몸을 던진 사람들, 자신의 정말 전 재산을 던진 사람들, 우리 같으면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같으면 그런 헌신을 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그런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베푸신 것이죠. 사실 한국 교회의 영향이 초기에 얼마나 컸는지, 우리나라의 초기에 기독교 사람들이 숫자는 많지 않았지만 정말 그들이 사람들을 계몽시키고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헌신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3.1 그 독립선언을 하고 그리고 3.1 운동을 할 때 전체 33인 가운데 절반 이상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많은 독립운동가의 그 바탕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들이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사실 이것을 보면 그들이 시대적 사명을 감당했기에, 그들이 주어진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에 주신 그 뜻을 알았기에 그는 어려운 길이었지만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서 오늘 우리 후대에 이렇게 우리가 큰 은혜 복을 누린 것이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초대교회 역사가 사도 바울의 한 사람의 변화로 이 복음이 세계 땅끝까지 전해지는 계기가 되었고, 가까이 있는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몇몇 사람의 헌신과 수고를 통해 이 나라의 광복의 기틀이 마련되어졌고, 그를 통해 우리는 그 결과물들을 실제로 접하고 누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도 주의 뜻 안에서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앞에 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을 변화시키셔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떻게 일을 맡기셨는가? 우리 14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아나니아를 통해서 그는 분명하게 듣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앞으로 그가 죽을 때까지 하나님 앞에 받은 사명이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의 지나간 삶에 주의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또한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어 가실까, 또 그 일에 나는 어떤 헌신의 결단하며 가야 할까, 그리고 내 남은 삶, 내 남은 인생의 걸음걸음 주님은 나를 통해 어떻게 일하시기를 원할까, 그런 주님의 은혜 앞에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을 정말 정직하게 한번 성찰하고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의 길에 귀하고 존귀하게 쓰임받는 귀하고 복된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의 변화가 한 사람의 변화로 예수님께서 마지막 지상명령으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 세계 복음화에 이 사도 바울을 통해 얼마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갔는지를 우리는 사도행전의 역사를 통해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사도 바울이 그의 인생의 변화를 통해 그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하시는 분명한 뜻과 그리고 그를 통해 이루어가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그의 삶으로 깨닫고 그 일을 위해 헌신의 길을 걸어갔던 사도 바울의 인생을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아버지, 우리에게도 은혜를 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어 가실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이 어떻게 나타날지를 기대하며 또한 그것을 깨닫고 믿음 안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개인의 삶이 주 앞에서 놀라운 변화로 우리 가정에 주님의 은혜 복이 정말 흘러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 또한 주께서 세우신 주은혜교회 공동체를 통해 주님의 놀라운 은혜 역사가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오늘 광복 제78주년 광복절입니다. 이 나라의 광복과 독립을 위해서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수고하고 노력하고 목숨을 바치고 자신의 모든 것을 사람이 알아주지 않는 가운데 했던 수많은 의인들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이 땅을 축복하여 주셔서 그 고난의 시간을 이겨내게 하시고 정말 지금 전 세계 수많은 선진국들과 어깨를 겨눌 수 있는 지금의 모습으로 축복하여 주시는 놀라운 주님의 은혜 역사도 바라봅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을 위해 기도할 때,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것이 그저 되어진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계획하심과 섭리 속에 수많은 사람의 헌신과 수고와 특별히 주 앞에서 헌신한 자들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며 나를 위해서 헌신하며 나를 위해서 수고했던 그 정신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그것을 이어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삶의 자리에 늘 우리와 개인과 가정, 자녀의 문제에만 우리가 함몰되어 있을 때가 많지만 우리에게 정말 눈을 뜨게 하여 주셔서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또한 이 땅이 정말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선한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정말 이 나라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이어갈 수 있도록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사회 전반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각 포지션마다 정말 주께서 세우신 귀한 사람들이 아름답게 세워짐으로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주님 앞에 더욱더 존귀하게 쓰임받는 거룩하고 복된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인생 가운데 새로운 주님 앞에 깨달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뜻을 이해하여 오늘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힘있게 도전하기로 결단하는 은혜 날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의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